안녕하세요. 감사한인교회 청년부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요, 한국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박규영 남편, 송예진 아빠, 그리고 웨이처치 목사인 송준기 목사입니다. 이번 수련회가 너무 기대가 됩니다. 기대가 되는 그 큰 이유 중에 하나는요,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서 이 감사한인교회 청년부 여러분들께 꼭 전하고자 하시는 말씀이 있는 것 같아서 그래요. 그 말씀의 주제는 바로 제자화와 소그룹 모임에 관련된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에게요, 한 번도 교회를 세워라, 교회 사역을 해라 이런 적이 없으세요. 오히려 나를 따라와라 그러셨죠. 그렇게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사람들은 예수님이 12명의 제자 소그룹 모임을 구성하셔서요, 그 안에서 제자화를 진행하시면서 결국 교회를 탄생시키셨죠. 우리 교회 안에서도 그렇거든요. 그렇게 예수님을 중심으로 모이는 두세 사람의 이 소그룹 모임을 통해서 제자화가 이루어지고 그 제자화를 통해서 이제 교회의 모든 일들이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이것을 성경 말씀을 펼쳐놓고 신구약을 넘나들며 이 수련회 기간 내내 여러분들과 대화를 나누고 싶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자 하시는지 같이 우리 생각해보고 말씀 보고 함께 뜨겁게 기도하는 시간 갖기로 해요. 예수님께 같이 끌어안고 울며 기도하는 시간, 예수님 앞에 신나게 뛰며 찬양하는 시간, 예수님의 말씀 앞에 엎드려 회개하는 시간, 그 시간을 위해 지금부터 기도하면서요, 우리 함께 수련회를 준비하도록 합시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수련회에서 만납시다. 아, 보고 싶어.